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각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은 특별히 11절부터 22절까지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면서 특별히 11절에서 13절 이 부분에서는 예수 안에서 누리는 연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절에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따라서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길게 설명하는 것은 뭐냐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는 이방인이었고 그리고 할례를 받았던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다라고 하는 그렇게 불려졌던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소위 신분, 그들의 지위 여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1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 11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 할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왜 예수님 당시나 또는 바울이 활동할 당시에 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됐던 그런 근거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 로마 시대의 유대인들은 할례를 행한 자, 그리고 비유대인, 즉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자, 이렇게 크게 대별해서 자기 유대인들 스스로 자기의 신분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 할례는 창세기 17장 9절로부터 14절에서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등장하는데, 이 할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특별한 관계를 나타내는 외적인 표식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언약의 표시로 여겨졌던 것이 바로 이 할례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눈에는 이방인들은 할례를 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자다, 이렇게 인식되어져 있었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할례를 했냐 안 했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냐 아니냐를 구별하는 그런 기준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전통이 쭉 내려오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가 할례에 관한 규정을 보면 레위기 12장 3절에 보면 여덟째 날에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 9장 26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애굽이나 에돔이나 암몬, 모압 그리고 아랍권에서 할례를 행하고 있다, 이렇게 언급하는데, 그것을 살적을 깎은 자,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당시 요한복음 7장 23절에 보면 만약 안식일이 여덟 번째 날, 태어난 지 여덟 번째 날인 할례를 행하는 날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할례를 행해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사도행전 11장 2절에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할례 받은 자들이 베드로가 할례 받지 않은 자와 함께 식사하는 것을 비난하는 것, 그런 것은 아마도 레위기 12장 3절을 근거로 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19절에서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며 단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언급함으로써 유대인, 즉 특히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일반 사람들과 좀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주전 170년경 그리스의 통치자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가 이 모든 지역의 그리스 문명의 숭배자로 통치하기 위해서 어떤 문화를, 유대인들의 문화를 없애기 위해서 할례를 금지시켰고 심지어는 안식일까지 지키지 못하게 했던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 역사적인 어떤 고난의 때에도 그들이 할례를 잘 지켜왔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나 바울 사도가 활동할 당시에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할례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11절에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즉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 즉 이방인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할례를 했냐 안 했느냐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부터 가깝다 멀다를 판단하는 그 유대인들의 사고를 반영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이제 골로새서 2장 11절에서 손으로 행한 할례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할례에 대해서 또 영적인 할례로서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에게 행해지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몸의 표시인 그런 어떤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여러 차례 강조를 했고, 이런 바울의 가르침에 대해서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기 시작한 다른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 할지라도 그들 역시도 할례는 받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할례 문제가 초대교회에는 굉장히 아주 아주 중요한 핫 이슈 중 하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배경 속에서 지금 할례라고 하는 것으로 인종에 대한 구별, 즉 유대인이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냐 이렇게 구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주시는 11절에 육체로는 이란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육체로는 이방인이다. 이 말은 혈통적으로는 이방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11절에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것은 유대인들로부터 혈통적으로 이방인이라고 취급을 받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그것을 언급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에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즉 이방인이었을 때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 이방인으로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보면 그리스도 밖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던 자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었다. 여기서 말하는 언약들이라고 하는 복수형이 사용된 것은 아마도 성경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다윗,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여러 언약들을 총칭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도 없는 자, 아테오라고, 무신론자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사람들은 여기에 아데미 신전이 있었던 곳인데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베소 사람들이 많은 신들을 섬기긴 하지만 그러나 참신, 살아있는 하나님을 알지는 못했던 자들이고 성경은 그런 자들을 무신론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망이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 이방인을 소망이 없는 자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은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의 근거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는 것. 그래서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이것은 이방인의 삶과 같은 것이고, 또 로마서 5장 13절에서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12절에서 하나님이 없는 자, 소망이 없는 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12절에서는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외인으로 있었을 때, 이방인으로 있었을 때, 그때 그들의 신분, 그들의 지위, 그들의 상태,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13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래서 이제는 외인, 밖에 있던 자들이 아니라 이제 그 안에 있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새로운 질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멀리 있던 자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과 가까워진 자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은 과거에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자였는데 지금은 가까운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시는 본문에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죄사함의 수단으로 언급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수단으로 언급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2절에 예수의 피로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과 다 맥이 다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언약에 대해서 외인이고 소망이 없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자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워진 자 되었다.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11절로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와 하나님 사이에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어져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성찰하고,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외인이었고 죄인이었고 죽었던 자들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주셨고 또 우리가 모든 죄의 사함을 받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과 가까운 자가 되었사오니 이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내 너를 위하여 온 번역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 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과 화평한 자, 화목한 자 되었으니 이 관계를 영원히 유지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